안녕하세요, 카키카키입니다. 이번 영상은 PoeHub 사용 가이드입니다. 그러니까 Poe-Hub, PoE Hub가 생겼죠. 옛날에 bulk selling tool 알고 계시죠? 내 창고에서 특정 아이템을 선택해서 시세를 알아보는 사이트죠. 예를 들어서 화폐에다가 currency를 누르면 100% 가격에 select tab, 그럼 내 화폐 창고에 있는 모든 currency를 가져와서 총 얼마, 그러니까 닌자 가격 기준으로 887 divine이 화폐 창고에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이트였습니다. 그리고 텍스트와 이미지를 생성해서 TFT bulk 게시판에 글을 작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트였죠. 최근에 PoE Hub가 생겼고 아직 한글화 작업은 안 됐습니다. Bulk Selling Tool에서 상단에 New Bulk Selling Tool 여기를 클릭하시거나 주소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bulk selling tool을 쓰지 않고 PoE Hub를 쓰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뒤에 가서 기능과 함께 말씀을 드리겠지만 먼저 말씀드릴 거는 bulk 기능은 그대로 따라왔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그러니까 5군단 서비스 기능도 따라왔고, 그리고 build, 구매, 판매 기능도 따라왔고요. 그리고 핵심은 profit tracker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 창고를 수동으로 스냅샷을 찍습니다. 지금 A라는 창고에 스냅샷을 찍어놓고 어느 정도 매핑을 하다가 내가 현재 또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확인하도록 또다시 스냅샷을 찍는 거죠. 그러면 앞에 찍은 스냅샷과 지금 찍은 스냅샷을 비교해서 얼마나 수익이 났다라고 추적해주는 profit tracker입니다. 한글화는 개발자가 충분히 기능 안정화되면 resource를 저에게 제공해준다고 했으니 그때 되면 제가 한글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서 이제 연결하는 방법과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저 따라 해주셔야 됩니다. 카카오 공홈을 열어주시고요. 로그인을 해주세요. 자, 다음 로그인 돼 있고 POE도 로그인 돼 있죠. 여기서 공식 홈페이지 영국 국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창이 열리죠. 자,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넘어왔어요. 여기서 좌측 위에 내 POE 계정을 클릭합니다. 계정을 클릭해요. 반드시 영문 사이트에서 해야 돼요. 한글 사이트는 안 됩니다. 우측 하단에 Manage Account 있죠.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지금과 같이 내 POE 계정이 어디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어떤 기능들에 연결되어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PoE Hub를 이전에 사용하셨던 분들은 계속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직 연결 안 했고 시도하다가 문제가 생겨서 잘못되신 분들도 똑같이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PoE Hub가 있고 우측에 보시면 Revoke Access가 있어요. 그러니까 액세스를 취소하겠다는 뜻인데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처음부터 다시 할 겁니다. 자, 지금 없어졌죠? PoE Hub가.
그러면 카카오 홈페이지도 열려 있고 POE 공식 홈페이지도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열려 있죠. 자, 이 상태에서 PoE Hub에 접속을 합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하고요. 자, 여기서 로그인을 누를게요. 로그인을 누르면 디스코드를 연결해 달라고 합니다. 여기서 디스코드는 TFT에 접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디스코드 계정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TFT에서 사용하고 있는 본인의 계정에 접속해야 됩니다. 이 계정으로 접속해 주세요. 다른 여러 가지 계정을 쓰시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이에요. 그럼 로그인을 해볼게요. 자, 지금 로그인 버튼을 눌렀을 때 제 계정이 뜨고 있죠. 자, 카키카키TV라고도 보입니다. 승인을 누를게요. 자, 디스코드가 로그인이 됐으면 체크 표시가 됩니다. 이제 남은 건 뭐예요? POE 계정을 로그인 해야 돼요. 이제 다시 POE 계정을 눌러볼게요. 지금처럼 Authorize PoE Hub에 권한을 주겠냐라는 질문이거든요. 자, 권한을 준다고 Authorize를 누를게요. 자, 그러면 우측 상단에 나의 POE 계정명과 함께 디스코드 프로필 사진 또 나오죠. 여기서 서버를 Settler 이번 시즌으로 바꾸시고요. 우측 밑에 나올 겁니다. League change to Settler라고 이렇게 변경된 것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벌크를 먼저 보겠습니다. bulk sell로 가셔서요. 지금처럼 창고가 나오죠. 예를 들어서 화폐를 아까 전처럼 클릭하면 상단에 Select Stash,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창고가 한 개다 라는 거고요. 하나 더 누르면 두 개가 되었다 해서 숫자 2로 바뀌죠, 여기. 그래서 하나는 다시 취소하고요. 한 개인데 화폐 안에 있는 모든 아이템을 가져옵니다. 모든 아이템. 그러니까 사이트에서 구분할 수 있는 아이템을 모두 가져와요. 왜냐면 우측 상단에 Select Type에서 내가 타입을 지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 구분할 수 있는 아이템을 들고 옵니다. 자, 그러면 893dB 있다고 나왔죠. 여기서 currency만 눌러볼게요. Currency만 눌렀을 때 아까 893에 100 몇 카오스였는데 현재 67 카오스로 변경됐죠. 그러니까 모든 아이템을 구분했지만 거기서 currency만 나는 보겠다라고 하니까 약 40 카오스가 깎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currency를 다시 체크 해제해 볼게요. 그리고 기다리면 다시 107 카오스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거 볼게요. 이번에는 조각 탭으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조각에 들어오면 갑충석도 있고 균열 조각, 군단 조각 등등 많을 겁니다. 여기에 갑충석이 나오죠. 그리고 보스 조각들도 나오고 균열석도 나옵니다. 그래서 구분하지 않고 사이트가 확인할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을 가져오니까 40 divine이더라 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fragment만 보겠다 하면 fragment를 누르시면 자, 여기 조각들만 다 확인해 줍니다. 이때는 8 divine의 가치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shaper만 보겠다. 그럼 shaper 조각만 가져오게 되고 여기서 만약에 shaper랑 elder 둘 다 보겠다 하면 두 개로 바뀌었죠. 숫자 2로. 그래서 엘더 조각과 Shaper 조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갑충석이랑 Shaper랑 엘더 조각을 함께 보고 싶어요 하면 세 개를 이렇게 클릭하면 되겠죠. 그리고 살짝 기다리면 지금처럼 30 divine 118 카오스, 그래서 갑충석, Shaper, Elder 이렇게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bulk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하냐면 우측 밑에 list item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밑에는 total 가격이 있는데 여기서 숫자 100이라는 거는 닌자 기준 100%의 가격에 팔겠다라는 뜻이고요. 90으로 바꾸면 뭐겠어요? 90% 가격으로 팔겠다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갑충석을 닌자 기준 163 카오스인데 얘를 조금 더 비싸게 뭐 170 카오스로 팔겠다 하면 얘를 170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화살표가 빨간색으로 위로 돼 있죠. 닌자보다 더 비싸게 파는 가격이다. 예를 들어서 150이면 밑에 방향에 하얀색 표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170 이렇게 바꿔볼 수 있고, 그게 아니면 163 다시 닌자 기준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만약에 100%로 정했고 이제 판매를 하겠다면 list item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Scarab이라고 나오고 갑충석을 판매한다고도 나오죠. 그래서 이러이러한 매물을 판매할 거고 1 divine에 148 카오스다 라는 내용을 다 포함해서 Post to Discord라고 버튼을 누르면 여기 갑충석 bulk 게시판으로 자동 작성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하고 싶다면 copy text 누르시고 우측 하단에 success가 떴죠. 그러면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이미지도 만들어서 붙여넣기 하고 싶다 하면 generate image 눌러서 로딩 완료됐다라고 또 메시지가 바뀌었죠. 이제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이미지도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bulk 판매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번에는 좀 새로운 기능인데요. 조각과 에센스를 같이 눌러볼게요. 그리고 타입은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래 목록에 갑충석이 있고 조각들도 있고 에센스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격은 100% 이렇게 딱 두고요. list item을 해볼게요. 그러면 뭐가 달라졌냐면요. 상단에 메뉴가 생겼습니다. 자, currency, fragment, 갑충석, 에센스, 그러니까 여기는 하위 에센스, 상위 에센스, 그러니까 고급 에센스죠. 여기 Shaper 조각, Elder 조각, 뭐 우버 조각, 세트로 판매하는 거, 초대. 자, 이렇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갑충석 타입, 에센스 타입, 상위 에센스 타입, Shaper 조각 타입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앞에서 여기서 타입을 안 골랐잖아요. 안 고르고 list item만 딱 들어왔을 때 여기서 바로 타입을 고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갑충석을 클릭하고요. Post to Discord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 등록해 볼게요. 자, 등록하고 있는 중이라 하죠. 자, 등록됐으면 이렇게 등록이 되거든요.
자, 등록이 되면 알아서 갑충석 벌크 게시판에 글을 작성해 줍니다. 테스트였으니까 글은 삭제할게요. 삭제하고, 자, 그러면 에센스는 어떻냐? 에센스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나는 갑충석을 클릭했다가 에센스로 그냥 바꾸기만 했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Post to Discord를 누를게요. 그러면 알아서 또 작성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에센스 벌크 게시판을 얘가 알아서 찾아가서 자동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줍니다. 훨씬 더 편해졌죠. Bulk selling tool은 창고 하나 클릭하고 타입 클릭하고 가격 맞춰주고 copy text, copy image 해가지고 직접 수동으로 다 해줬는데, 이제는 타입을 고르지 않아도 list item 안에서 타입이 자동으로 분류가 됩니다. 또는 내가 직접 타입을 선택해줘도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자, 그러면 바로 앞에 에센스 글을 등록을 했잖아요. 이 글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내가 쓴 글이 아니에요. 여기 PoeHub 봇이 대신 글을 작성해 준 겁니다. 그러면 이 글에 대한 권한이 나한테는 없어요. 이거를 관리하려면 여기 좌측에 있는 Manage Listing이라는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를 클릭하면 조금 전에 Settler League의 High Essence Bulk Listing이라고 내가 작성한 게 있죠. 그리고 bump와 Toggle Active가 있습니다. Toggle Active는 뭐냐면 품절 표시입니다. 지금은 초록색이라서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한 번 더 누르면 빨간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빨간색으로 이제 바뀌었죠. 이렇게 되면 내가 작성한 글은 취소선이 돼서 품절 표시를 해주고요. 만약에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자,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취소선이 사라지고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Bump는 무슨 기능이냐면 글을 다시 등록해 주는 거예요. 제가 쓴 글은 3시 57분에 작성이 됐는데 slow mode가 10분이니까 정확히 4시 7분에 다시 등록을 할 수 있죠. 근데 지금은 4시 1분입니다. 4시 1분이기 때문에 bump를 누른다 치면 우측 밑에 설명이 나와요. 자, 제시도 하고 있는데 bump가 됐다라고 나오네요. 자, 지금처럼 재작성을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쓰시면 분명히 에러가 납니다. 저는 매니저기 때문에 글자 그대로 slow mode가 활성화되어 있지만 slow mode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작성이 된 거고요. 여러분들은 slow mode에 의해서 재작성되지 않는다라고 에러가 뜰 겁니다. 그리고 작성했던 글을 지우고 싶다면 delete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글이 지워졌다라고 나오죠. Manage 목록에서도 지워졌고요. 자, 게시판에서도 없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bulk 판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그 외에 짜잘한 기능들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우측에 Set Custom Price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면 지금과 같은 화면으로 이동이 되는데요. 여기서 각 아이템별로 가격을 내가 임의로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들을 읽어보시고 내가 특정 아이템의 판매 가격을 임의로 입력해 둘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기능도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되돌아갈 때는 Back to your listing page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단에 카테고리 메뉴가 있으니까 하나씩 눌러서 여러분들이 임의로 가격을 책정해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Manage Bookmark가 있는데 말 그대로 즐겨찾기예요. 현재 내가 조각에 갑충석을 클릭해뒀고 Manage Bookmark에서 지금 페이지를 저장했다, 이렇게 저장을 하면 New Bookmark를 눌러서 이름을 변경해 줄게요. 갑충석이라고 변경을 해줬습니다. 변경을 해줬고 오픈을 누르면 해당 사이트로 이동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Build Buy로 제가 이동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우측에 제 닉네임이 보이죠? 여기서 북마크에 가면 갑충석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 아까 내가 등록한 페이지 조각의 갑충석 요 페이지로 바로 이동합니다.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저장할 수 있고요. 넘어가서 서비스. 서비스는 말 그대로 5군단 서비스인데요. 여기서는 뭐 Select All 누르면 모든 지역에 있는 5군단 서비스 누가 글을 올렸는지 볼 수 있습니다. 뭐 킬은 1만 킬이고 이 친구고 뭐 5번 하고 얼마고 뭐 귓속말을 보내려면 Copy Whisper를 누르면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고요. 빌드 또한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빌드를 판매하고자 한다면 빌드 판매 채널에서 우측 상단의 고정 메시지를 읽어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 권한이 이렇게 있습니다. 권한이 충족이 되어야지만 글을 작성할 수 있어요. 자, 넘어가서 Profit Tracker입니다. 이게 뭐냐면 수익을 계속 추적하는 건데요. 예를 들기 위해서 제 창고에 있는 갑충석을 좀 빼올게요. 자, 지금 제 창고에 있는 갑충석을 좀 빼왔어요. 빼왔으니까 당연히 조각 탭에 있는 갑충석 가치는 낮아졌겠죠. 이 상태에서 조각 탭을 스냅샷 찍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저장시켜 두는 거죠. Profit Tracker로 와서 조각에 갑충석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현재 창고에 20딥하고 121카가 있다라고 합니다. 가치로는요. 자, 이렇게 가치를 판단을 했으면 우측에 있는 Create Epoch을 눌러줘야 되는데 하기 전에 프로필을 먼저 만들어줘야 됩니다. 여기 Select Profile에서 플러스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New Profile을 클릭하시고, 자, 현재 활성화가 됐죠. New Profile이 활성화가 됐습니다. 연필 모양을 눌러서 이름을 바꿔줄게요. 갑충석, 가치 판단. 밑에 Initial Investment는 초기 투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투자한 비용을 뜻하는데 굳이 넣을 필요는 없겠죠. 필요하신 분들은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X를 눌러서 이름을 바꿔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우측에 보면 Create Epoch이 활성화가 됐죠. Epoch을 눌러주면 아래와 같이 데이터가 생깁니다. 자, 첫 번째 스냅샷을 찍었기 때문에 가치로는 3089 카오스가 있다라고 합니다. 위에 3089 카오스라고 적혀있죠. 자, 이제 내 인벤에 있는 갑충석을 넣어볼게요. 자, 인벤에 있던 갑충석을 모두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창고 가치는 변경됐겠죠. 다시 동기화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은신처로 이동해서 동기화 시켜주고 다시 여기서 새로 고침, 조각과 갑충석이 선택됐을 때 새로 고침하니까 당연히 창고가 동기화가 됐겠죠. 이제 보니까 30딥하고 118 카오스가 생겼다고 합니다. 카오스로는 4571 카오스. 자, 가치가 변경됐으니까 다시 Create Epoch을 눌러줍니다. 자, 눌러주니까 밑에처럼 선으로 표시가 되죠. 또는 바를 누르면 바로 표시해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라인으로도 볼 수 있고, 그래서 마우스로 올리면 처음에는 3089였는데 현재는 4571 카오스가 됐다. 가치를 빠르게 판단해 볼 수 있죠.
3089, 자, 여기서도 4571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밑에 내려오면 Selected Epoch이 있습니다. 스냅샷을 총 두 개를 찍었죠. 그래서 epoch이 0, epoch 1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epoch 1에서 내가 매핑을 돌다가 currency, 그러니까 갑충석이 아닌 뭐 딥재단을 만났다거나 특별하게 거래를 했다면 여기 Inspect Epoch을 누르면 Additional Expense라 해서 추가 지출된 비용을 뜻하는 거고 또는 추가 수익을 뜻하는 겁니다. Currency, 그러니까 갑충석이 아닌 수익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에 입력해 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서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좀 수정해 주셔도 되고요. 또는 CSV 파일, 그러니까 엑셀 파일로 다운받아 보고 싶다면 download CSV를 눌러서 다운되면 실행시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Sell Stash는 bulk 판매겠죠. 그러니까 창고에 있는 아이템들을 bulk로 팔겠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기능도 있고 그 밑에는 비교하는 겁니다. 자, 0번이 제일 처음이고 1번이 최신인데 0번과 1번을 지금 비교해 주는 거거든요. 이 부분은 어떤 아이템이 몇 개나 더 늘었는지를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다소 글자를 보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잘 이용하지 않고요. 그 밑에 있는 Final Payout을 봅니다. 자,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제일 최신이죠. 제일 최신 수익으로는 30딥하고 118 카오스예요. 근데 제일 처음 스냅샷을 찍은 거는 20딥하고 121 카오스인 거죠. 그러니까 차익으로는 너는 수익을 지금 현재 9딥하고 146 카오스를 벌었다라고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제일 알고 싶은 수익 추적이겠죠. 그래서 이 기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PoeHub 가이드는 이게 전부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 그러니까 PoE Hub에 도움이 됐다면 support를 해주시면 됩니다. 후원이죠. 물론 제가 만든 사이트는 아닙니다. 제가 만든 사이트는 아니고 개발자에게 후원을 해주는 거고요. FAQ는 여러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을 여기에 작성해뒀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이 피드백을 주고 싶다면 메인 홈페이지 오셔서 맨 밑으로 가시면 좌측 밑에 Leave feedback 이렇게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피드백 포럼을 가시면 지금처럼 여기로 이동되는데요. Enter your suggestion here 여기다가 에러가 있다면 에러 이런 식으로 발생하고 어떤 에러다 라고 내용을 남겨주셔도 좋고요. 여기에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적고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도 올려주셔도 되고 그 다음 submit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로그인이 좀 안된다 싶으면 주소창 좌측에 있는 이 아이콘을 누르시고 쿠키 및 사이트 데이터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기기 내 사이트 데이터 관리 이거로 가주세요. 여기서 PoeHub, 패스 오브 엑자일, 패스 오브 엑자일 여기 있는 모든 데이터를 삭제해주세요. 휴지통으로 다 삭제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이콘을 다시 누르고 사이트 설정으로 가주세요. 그러면 지금과 같은 화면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여기서 사용, 쿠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에 데이터 삭제를 눌러주시고 권한 재설정도 해주세요. 그 다음에 크롬을 껐다가 다시 켜주셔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크롬이 안 된다면 보시는 것처럼 엣지를 쓰셔도 됩니다. 요즘 제 주변에는 엣지를 좀 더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엣지가 크롬보다 좀 더 많이 좋아졌다라고 해서 엣지를 쓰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엣지도 똑같습니다. 여기 자물쇠 버튼을 누르면 쿠키 및 사이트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기로 이동하셔서 쿠키 사용 중에서 해당 사이트 이름 PoeHub 클릭하시면 차단 제거 이렇게 버튼이 활성화가 돼요. 여기서 제거 누르고 완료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카키카키였습니다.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더 도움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월 990원 되겠습니다. 이상 카키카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